네, 반갑습니다. 우리 골드문티비 구독자분들, 우리 회원분들 반갑습니다. 비트마루입니다. 자, 오늘 골드문티비 영상에서는요, 정말 요즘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세계 지금 비상상태에 지금 빠져 있죠. 그로 인해서 전 세계 시장의 급락, 물론 이 암호화폐도 피해갈 수가 없었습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암호화폐 하락 속에서도 긍정적인 이유가 무엇이 있을지 어, 이런 것들을 우리 투자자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어, 긍정적인 이유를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정말 너무나도 많은 하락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왜 긍정적이라고 이야기를 할까? 자, 첫 번째, 암호 자산으로 인한 하락이 아닙니다. 그동안 내려갔을 경우를 보면은 뭐 암호화폐, 비트코인의 해킹이라든지 그리고 뭐 시장의 뭐 불확실성 이런 것들로 인한 하락이 나왔었는데, 이번에 전체적인 하락의 하락은 어, 핵심이 암호화폐가 아닙니다. 지금 세계 모든 시장이 급락 중이고 오히려 금 시세까지, 안전자산으로 인정되고 있는 금 시세까지도 급락을 하고 있다. 석유, 유가 시장 급락을 하고 있죠. 그리고 어, 지금 어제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이 빠졌는데, 자, 그건 천구백팔십칠 년 이후에 처음이랍니다. 이런 전체적으로 투자 시장이 극도에 당한, 어, 공포가 극도에 달한 이 시점에 암호화폐도 같이 내려간 것이기 때문에, 자, 당연히 투자에 대한 심리가 돌아온다라고 한다면 암호화폐는 오히려 더 들어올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그렇다면 어, 암호화폐 심리가, 매수에 대한 심리가 왜 어떻게 다시 돌아올까? 바로 우리 투자자분들이 모두 알고 계시는 어, 다가오는 반감기 이슈에 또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대형 호재가 앞에 있습니다. 대형 호재가 앞에 있는 상태에서 지금 타이밍에 엄청 많이 내렸다. 지금 이만큼 내린 것을 분명 기회로 잡는 사람들은 있을 것이고요. 자, 그로 인해서 다시 한번 끌어올려 반감기 이후에는 다시 원래 가격대, 그 이상의 가격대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엄청난 급락, 아직 물론 경제위기가 끝이 난 건 아니지만 엄청난 급락 속에서도, 자, 작년에 이천십구 년도 바닥은 삼백오십만 원대였습니다. 그래서 삼백이십만 원, 삼백오십만 원까지 내려가면서 이 안에서 바닥을 찍어주고 다시 한번 천육백만 원까지 올라갔었는데, 지금 만약에 이 위에서 육백만 원 선에서 반등, 그쵸, 바닥을 잡아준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수 있다. 한번 내려오는 거 조정은 당연한 거지만 바닥을 아래에서 어, 조금 더 위로 올려주는 구간이 될 거기 때문에 어, 상당히 좀 그렇게 무서운 건 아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어, 그렇다면 무슨 근거가 있어야지 이런 말을 할 수 있는데 무슨 근거가 있느냐 어, 라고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실제로 우리 여러분들 수치적으로 보면 지금 현재 암호화폐 어, 지갑 보유수, 비트코인의 지갑 보유수가 하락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매일매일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뭐냐면 가격은 내려가는데 지갑 보유수는 증가한다. 누군가가 지금 새롭게 비트코인에 들어오고 비트코인을 또 보유하기 위해서 거래소에 보유하는 것이 아니라 개인 지갑에 보유하기 위해서 새롭게 어, 지갑을 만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어, 칠십구만 오천육백삼십 개죠. 상당히 많이 늘어났고 작년 삼월보다 육만 개 이상이 상승한 지갑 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렇게 지금 현재 하락 중인데도 지갑 수가 올라간다, 지갑 수가 많아지고 있다라는 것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누군가는 지금이 기회다라고 판단해서 매수한 사람들이 많았을 것이다. 자, 그리고 한 가지 어, 더 긍정적인 이슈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그동안 내려갈 때마다 우리 투자자분들을 공포에 떨게 했던 플러스 토큰, 이 플러스 토큰의 물량이 이미 팔십 퍼센트 정도가 매도가 되었다라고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이게 악재인 줄 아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이미 팔십 퍼센트가 매도가 되었다라는 건 뭐예요? 더 이상 플러스 토큰으로 인한 악재는 나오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미 시장에 소화가 됐고 이번에 글로벌 경제위기 속에서 같이 내려갈 때 그 물량도 어, 쭈르륵 어, 같이 타고 내려갔다. 그렇다면 이제는 호가 자체가 위에서 강하게 매도하려는 호가가 없기 때문에 어, 억누르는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의 매수세만 들어와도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선 전세계 경제위기로 인해서 암호화폐가 이렇게 내려갔다. 자, 전세계 경제위기는 제가 작년부터 우리 티비 방송이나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이야기를 했었는데 사실상 이런 식으로 암호화폐가 같이 무너질 것은 어, 예상을 잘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금시세까지 무너지는 어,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은 정말 투자의 심리가 그게 공포에 달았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이런 것들은 악재로 인해서 내려간 게 절대 아니죠. 비트코인의 어, 가치적인 문제라든지 기술적인 문제에 대해서 내려간 게 아닙니다. 그렇다면 투자의 심리가 돌아올 때 다시 한번 그 이상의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분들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어, 같이 좀 이 위기를 이겨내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지금 영상 아래에 제목에 그 제목을 클릭을 해보시면요, 거기에 카카오톡 링크가 있거든요. 그 안에 들어오셔서 지금 이런 시장에 대해서 문의라든지 그리고 어떻게 돌파해야 되는지, 이 와중에 어, 조금씩이라도 단타라든지 아니면 미리 매집할 것은 없는지 이런 것도 좀 물어봐 주시면 제가 좀 성심성의껏 대답을 해서 분석을 드릴 테니까 오셔가지고 지금 이런 위기들 그리고 이 힘든 시간을 같이 이겨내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코로나에 대한 불안감, 음, 그로 인해서 전세계 매수에 대한 불안감, 정말 너무나도 힘든 시기 속에서 우리 투자자분들 고생 많이 하고 계시고요. 어, 저희는 반드시 이길 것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어, 저희 다음 영상에서 또 더 좋은 이슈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우리 투자자분들 저희는 어, 온라인 방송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